안녕하세요, 히트입니다. 썸브로 클체 영상을 올렸으니까 이제 하루 이틀 정도는 회사 일과 육아 그리고 창업 준비를 하면서 그동안 했었던 전설 합성 영상을 모아서 합성 성공 자랑 영상을 만들 생각이었는데요. 급하게 노선이 바뀌어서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급하게 노선을 튼 이유는 바로 이발디 무기도안 완제 때문입니다. 원래 레긴 무기를 만드는 걸 이번 연도 연간 최종 프로젝트라고 생각을 하고 천천히 진행을 하고 있었는데요. 일단 성체 백 위권 내로 진입을 하면서 이발디 상자를 까서 이발디 무기도안 조각 이십 개를 모아서 했던 도전은 실패를 했었고, 그래서 차선책으로 마을의 훈장을 열심히 모으고 있었는데요. 육 챕터인 아스가르드에 가니까 훈장 오천 개당 이발디 무기도안 조각 한 개로 바꿀 수 있더라고요. 도안 합성 실패를 하면서 내장을 돌려받아서 팔만 훈장을 모으면 이발디 무기도안 제작 도전을 할 수 있기에 열심히 훈장을 모으고 있었는데요. 무기 도안 성공과는 별개로 이발디 방어구 도안을 성공해둔 게 있어서 제작 재료는 어차피 겹치기에 천천히 모으고 있었습니다. 훈장은 영웅 아바타나 영웅 탈것으로 바꾸는 게 효율은 제일 좋겠지만 그건 결국 리세 한두 번 더 하는 걸로 해결이 되기 때문에 리세나 시간으로는 해결하기 불가능에 가까운 이발디 무기도안을 도전하려고 생각하고 있었고요. 만약 실패를 하면 레긴 신발이나 레긴 망토를 만들 생각으로 천천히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 저희 서버에 레긴 건방패 세공 괜찮은 거랑 이발디 무기도안이 거래소 매물로 뜨더라고요. 오딘하면서 처음으로 본 매물이라 신기하기도 하고 욕심도 생겼었지만 레긴 건방패가 이십사만 다이아, 이발디 무기도안 완제가 십사만 다이아, 저희 서비 전체적으로 시세가 많이 높은 편이라서 금액을 보니까 포기하게 되더라고요. 그래도 아쉬움에 즐겨찾기는 해두고 하루하루 구경을 하면서 대리만족이라도 느끼고 있었는데요. 갑자기 이발디 무기도안 완제가 구만 다이아의 매물이 하나 더 올라오더라고요. 이성적으로 생각을 하고 판단을 해보면 나중에 다이아를 모아서 서버 이전을 통해 레긴 완제를 사는 게 제일 싸게 살 수 있고 효율도 좋다는 건 알고 있지만 그만큼의 다이아를 모을 자신이 없기도 했고 제작에 필요한 재료들도 나름 꽤 모아놨었기에 구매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당시 제가 들고 있던 다이아는 육만 다이아. 그래서 바로 거래소에 장비 하나 삼만 다이아에 올리고 올라가길 기다리는 동안 바로 카푸어 모드로 들어갔습니다. 처음에는 누가 채갈까봐 걱정이 되기도 해서 일단 급하게 허락도 없이 와이프 계정에서 빼오려고 했었는데요. 삼천 다이아가 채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다음으로는 친구한테 카톡을 보내두고 회사 선임한테 빌리려고 화면을 보니까 백사십 다이아. 클체를 하느라 이미 과금을 했었던 상황이라 추가로 과금을 해야 하나 고민하고 있던 찰나에 친구가 빌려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엄청 싸게 올라온 것도 아니고 별거 아닌 일에 호들갑을 떤 걸 수도 있지만 저한테는 정말 근래 들어 제일 초조하고 압박감이 드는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차 저차 해서 결국 이발디 무기도안을 손에 넣었고요. 끼고 있던 팔울배 쌍망치도 처분을 하고 거래가 되는 거의 모든 걸 팔아제끼면서 열심히 재료를 모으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희 서버는 미결 평균 금액이 이백삼십에서 이백오십 다이아 정도 해서 그 이하로만 구매를 하면서 모으고 있었는데 다른 분이 이발디 무기도환을 성공해서 현재는 경쟁 중인 상황입니다. 그래도 거의 구십 퍼센트는 완성을 해둔 상황이라서 조만간 레긴을 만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제 첫 전설 장비는 레긴 무기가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비싸긴 하더라도 현재 미결을 이백구십 다이아씩에 구매를 하고 위그드람도 이 점 오 다이아까지 싹 쓸면 제작은 가능하지만 그럼 세공할 다이아가 하나도 없어서 조금이라도 싸게 맞추려고 거래소 눈팅 모드 중이고요. 같은 길드 형님이 레긴 신발을 제작해서 반모 붙이는데 만 육천 다이아치 세공을 하셨다고 하셔서 조금이라도 세공비를 더 남기기 위해 참고 있는데요. 나중에는 공격력과 명중이 같이 영웅 이상으로 붙을 때까지 해야겠지만 일단은 명중 오 이상에 아무호비나 붙어도 감사히 사용할 생각입니다. 빨라도 올해 말이나 돼야 맞출 것 같았는데 그래도 이렇게 기회가 일찍 와서 기분이 너무 좋아서 완성도전에 자랑 먼저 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마지막 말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레긴 맞추고 갚아도 된다고 해준 친구에게 감사한 마음과 함께 한편으론 현생도 겜생도 대출 인생이란 게 씁쓸하구만.